자, 벌써부터 불안하네요. 이게 중간에 살아나요. 이게 보라색 시체면은. 안녕하십니까, 소인동동이옵니다. 어허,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냥코 대전쟁이에요. 자, 이거 레전드 스토리가 있던데요. 여기 보니까 스테이지가 엄청 많네요. 와, 근데 이거 하면은 이제 깨질 것 같은데 레전드 스테이지는 또 뭐지? 자, 여기서 이거를 눌러보니까 일단 보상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speed up을 기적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 주나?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고양이맨을 기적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나오는데요. 제가 볼 때 이제 요거 고양이맨 이런 거 얻으려고 여기 하는 것 같아요. 이거 딸랑 한 개인가? 감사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거는 지금 보시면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게 고양이맨을 제3 형태로 진화시킬 수 있는 권한? 아, 권한을 준다. 뭐 요렇게 있는데요. 요것도 해야 되나? 와, 진짜 스테이지 엄청 많네요. 이것도 나중에 다 해야 되나요? 하나하나씩? 와, 뭐지? 자, 일단 이거는 나중에 해보고요. 아, 이것 좀 뭔지 여러분들 제발 알려주세요. <laughs> 제가 아직은 이제 초보라서 아직 세계편 1장, 2장밖에 깨지 못한 초보입니다. 오늘은요, 이 좀비들 좀 한번 박살 내러 왔습니다. 왜냐하면은 자꾸 좀비 습격 중이라고 뜨는데, 자, 어디죠? 좀비야 어딨니? 자, 노르웨이에 좀비가 있는데요. 한판 박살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배경 바뀌었네. 그리고 이게 레어가 진짜 좋은 레어들 찾아봤거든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 중에서 레어 좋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대가 되는데, 아, 저도 좀 갖고 싶네요. 자, 일단은 젠느 한번 나와 주시고요. 자, 좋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한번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원래 1000원 넘었는데 울트라 슈퍼레어 에어리? 720원이었나? 가격 착각. 자, 일단은 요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이 쌍검사는 이제 그 빨간색 적에 강하고, 이 대포 들고 있는 이 해적 얘도 이제 조금 빨간색 적에 강하다고 들었어요. 뭐야, 여기는 여기랑 싸우고 왜 여기는 여기랑 또 싸워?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뒤죽박죽 자기네들이 막 알아서 싸우는데요? 어떻게 된 거지? 아, 중간에 나타난 건가? 자, 일단은 이쪽 한번 작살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자, 이겼다. 자, 과연 좀비를 얻으면은, 아, 고양이 통조림. 와, 10개면은 엄청 좋은 거죠. 자, 이제 좀비들 사라진 건가? 아, 사라졌네. 자, 야옹마 요쪽 한번 좀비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요렇게 아직까지 요거 다 보물을 못 모았어요. 아, <laughs> 언제 모으죠? 자, 일단은 어디에 있나 한번 봅시다. 어디에 좀비가 있을까요? 어디에 좀비가 있을까요? 오, 몽골. 몽골이면 거의 초반이죠. 자, 가보도록 합시다. 아, 좀비 무조건 해야겠네요. 오, 좀비 깨니까 바로 이제 저렇게 통조림 10개나 줍니다. 저는 근데 솔직히 울슈레 확정일 때만 뽑으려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 또 1080원 됐죠? 울트라 슈퍼레어. 뭐지 아까? 가격이 젠느도 또 비싸졌네. 아, 2장이라 그런가? 일단은 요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왜 이렇게 세? 뭐야 여기? 뭐야? 잠깐만요, 여기 왜 이렇게 세요? 자, 이거 뭐야, 이거 지겠는데? 자, 제발. 와, 체력이 벌써 2100밖에 안 남았어요. 어떡하지? 자, 바로 울트라 슈퍼레어 일단은 출동을 시키고요. 몸빵맨 출동시키고, 그 다음에 젠느 빨리 도배 수준으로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아, 여기 살아나는구나, 좀비가. 와, 그러면 중간부터 때려제끼네. 아! 아, 졌어요. 아, 너무 센데? 아, 뭐야, 어떻게 이겨? 안되겠다. 안되겠다. 제가 숨겨놨던 울트라 슈퍼레어를 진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되겠어요. 자, 에어리 진화 갑니다. 와, 폭풍의 정령 에어린. 오, 또 진화되나? 오, 돼요, 돼요. 자, 이거 진화해도 되죠? 자, 갑니다. 에어린. 자, 좋아. 너의 힘을 보여줘. 자, 일단 레벨 19까지. 이거 20대면 아마 또 진화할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경험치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사용을 했는데, 아, 기캐 좀 제가 볼 때 레벨업을 시켜줘야 할 것 같아요. 냥코 뽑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10번. 자, 갑니다. 뜨드드드드드 따. <laughs> 빰빠밤. 아, 뭐야, 이거 안 좋은 건데. 아, 대포 충전. 자, 바로 파워업 가고요. 자, 그 다음은 이거 뭐야? 자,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새는 지금 쓰고 있진 않지만 요렇게. 아, 저거 양콤보 버릴까요? 양콤보 버릴까? 아, 고민되네. 자, 고양이 바로 써주시고 일단은 이 친구들 업그레이드 좀 한번 해보고요. 다시 한번 좀비 도전해볼게요. 자, 대포 충전 별론데, 아. 자, 그 다음. 오, 좋아, 좋아, 좋아. 얘가 이제 몸빵맨이죠. 기본캐의 몸빵 캐릭터 고양이벽 요렇게 업그레이드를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 요렇게 짜잔 배틀 고양이. 자, 요렇게 해주시고, 이번에는 거신이네. 거신 업그레이드 깝니다. 됐어요. 자, 고양이 PC. 아, 근데 그 통솔력이나 돈 그게 안 나오네. 아, 아쉽다. 기캐도 좋긴 좋은데 나중 가면 아마 안 쓰겠죠? 와, 그럼 나중에 이거 뽑기 할 때 기캐 나오면 열받겠다. 오, 지갑 요런 거 좋습니다. 자, 요런 게 필요해요. 지금 돈이 딸려요. 자, 그 다음 뭐야, 끝났어? 자, 이제 다시 한번 좀비 가볼게요. 아, 좀비 왜 이렇게 세요? 자, 몽골인데 좀비가 엄청 세네. 와, 드디어 이제 슬슬 벽을 느끼기 시작한 것 같아요. 어떡하지? 자, 일단은 이거 레벨 하나 올려주고 한 번 더 올려줄게요. 됐다. 자, 이번에 몸빵맨부터 갑니다. 레어애들 출격한다. 자, 갑니다. 자, 이번에는 와! 에어린 3930원 됐어요. 저거 나 완전 후반인데 저거 너무 비싼데요? 와, 너무 비싸. 자, 일단은 얘네들 좀 소환해주고. 아, 너무 비싼데? 와, 이거 또 무슨 바로, 아, 처음에는 기본 애들로 승부해야 되나? 와, 뭐지? 자, 벌써부터 불안하네요. 이게 중간에 살아나요. 이게 보라색 시체면은. 그래서 물량으로 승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되겠다. 와, 3930원 너무 비싼데? 저거 돈 모으려다가 진짜 망하겠어요. 아하. 자, 900원 요거 하나 뽑아주시고. 자, 갑니다. 얘들아. 얘들아, 젠느만 살려라.
진짜 이 보라색 시체 때문에 답답하네. 얘 혼자 엄청나게 때리네. 아하하하. <laughs> 뭐야, 황당하게 끝났네. 자, 요렇게. 아, 근데 좀비 너무 어렵네요. 와, 좀비 진짜 어려웠다. 차라리 제3장 좀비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제3장 한번 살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고양이 무트가 그렇게 사기라고 많은 이제 말씀을 해 주셨는데 기대가 되고요. 이거 좀 있으면 이제 벽돌과 우주석의 동굴 이런 거 할 수 있네요. 일단은 그러면은 바로 한번 제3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 2장에 있던 좀비보다 어려울지 아니면 쉬울지. 자, 한국 시작은 한국이다. 자, 갑니다. 일단 기캐로 한번 살짝 맛을 봐야지 강한지 안 강한지 알 수 있어요. 자, 드디어 벌써 제3장 세계편 여기까지 온 것 같네요. 이거 뭐야? 와, 5240원. 제3장 되니까 더 비싸졌어요. 부담된다 진짜. 와. 자, 요렇게 요렇게. 뭐야, 여기 엄청 쉽네. 기캐로도 그냥 박살나네요. 좀비가 진짜 확실히 어려운 것 같네요. 자, 요렇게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자, 깔끔하게 클리어를 해봤고, 이제 요거 계속 하면 되는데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요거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좀비 한번 깨봤는데, 아, 좀비가 너무 세네요. 그리고 저 이거 진짜 궁금하거든요. 이거 언제쯤 해야 될까요? 아, 진짜. 일단 세계편 제3장 다 깨고 이런 거 하는 게 낫겠죠? 와, 엄청 많네. 고양이 훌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레어인지 슈퍼 레어인지 울트라 슈퍼 레어는 아니겠죠? 이건 경험치 주네. 요런 것도 빨리 해야 되나요? 고양이 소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요런 거 기대되네요. 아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